예, 오늘은 어, 경상도식 소류지 낚시, 아주 뭐 저수지 전역이 예, 부들로 덮여 있는 아주 아담한 소류지를 찾았습니다. 어, 저수지가 삼분의 이 정도가 부들로 덮여져 있는데요. 어, 뭐 지금 뭐 하늘 상황을 보시면은 예, 상당히 뭐 구름도 많이 끼고요. 내일 또 어, 장마전선이 올라온다 그럽니다. 어, 날씨가 그렇지만은 습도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렇게 무덥지가 않습니다. 뭐 좀 조건이 좋지 않지만은 뭐 나름대로 뭐 어자원이 많은 곳이고요. 그리고 뭐 또 많은 입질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가닥 수초풀을 좀 손을 보고요. 자, 케미를 걷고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예, 참붕어를 모두 끼워 놓고 뭐 시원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미끼 건드림은 있는데 아직 뭐 붕어가 의 뭐 좋은 입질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하, 참 불을 켜니까 참 벌레들이 상당히 많이 이 달려드는 것 같은데요. 내일 뭐 장마전선이 올라온다 그러고, 그리고 또 뭐 새바람도 상당히 강하게 붑니다. 어, 장마전선이 올라오기 전의 상황, 비 오기 전의 상황이 원래 상당히 좀 꿉꿉하고요. 몸도 끈적끈적거리는데, 야, 오늘은 뭐 이 뭐 시원하다기 못해 다소 이래 살살함이 느껴지는 여름밤입니다. 어, 예전 같으면 뭐 그냥 못 먹어도 골았고 그냥 참붕어 새우 끼워 놓고 밤새도록 이래 기다렸는데, 야, 뭐 이렇게 좋지 않은 기상 조건 속에서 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어, 한 대 정도는요, 지렁이 미끼로, 어, 붕어의 활성도를 한번 체크를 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음, 나머지, 어, 낚싯대는, 어, 뭐 상황에 맞게끔 옥수수로 뭐 미끼를 변환시켜 보고, 채집된 새우로, 그 새우 사이즈가 크지 않아 가지고 채집된 새우로 뭐 붕어의 활성도를 뭐 꾸준히 체크하면서, 어, 뭐 아침이 될 때 정말 좀 확률적으로는, 그리고 날씨나 뭐 기상적으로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아침이 될 무렵에 참 좋은 붕어 한 월척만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류지에서 월척 붕어를 뭐 한 수 기록하고 싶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되었습니다.
어, 초저녁에는 내일 아침부터 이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혹시 기압골에 걸리지 않았을까는 참 우려가 있었는데요. 정말 뭐 다행스럽게 열한 시경부터 어, 가랑비가 이제 보슬보슬 아주 예쁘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옷을 젖을랑 말랑할 정도의 아주 뭐 부슬비가 내려주고 있는데요. 비가 내려준과 동시에 어, 붕어의 입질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뭐 여섯 치, 일곱 치, 여덟 치 뭐 붕어들의 아주 뭐 예쁜 찌올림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보들 쪽에 붙여놓은 낚싯대에서는 씨알이 잘고 어, 잔챙이가 건드는 입질이 많이 나타나는데, 부들, 독립 보들과 아니면 저기 어리연과 말풀이, 아, 어리연과 말풀 마름이 이렇게 혼재된 곳에서는 어, 뭐 따문따문 이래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참 기압골에 걸려서 좋지 않은 상황 뭐 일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야, 다행스럽게 어, 비가 내려줌으로써 뭐 저기압이란 악재는 해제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씨알인데요. 뭐 찌올림은 어느 정도 몇 번 구경했으니까 정말 좋은 어, 붕어의 얼굴, 월척이 넘는 소류지 특급 뭐 붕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또 방금 또 입질을 했는데, 어, 역시 보들 쪽에는 아주 잔챙이의 입질이 뭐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자, 새벽녘에 정말 좋은 월척 붕어 한 수를 꼭 기록하고 싶습니다.
예, 경치 좋고요. 어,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서, 그리고 뭐 부들, 떼짱, 뭐 말풀, 마름, 어리영까지 여러 가지 뭐 수초 군락이 보기 좋게 조화된 어, 경상도 특유의 소류지에서 어, 하룻밤을 보내었는데요. 어, 뭐 지금 이 시간까지 월척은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뭐 하지만은 아주 뭐 맛깔스러운 찌올림, 점잖은 찌올림을 뭐 여러 차례 구경을 했고요. 생태계가 완벽하게 잡혀진 어, 아주 예쁜 토종붕어의 모습도 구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토종붕어의 당도라는 손맛까지 경험을 했으니까 야, 뭐 월척 못한 아쉬움은 잠시 접어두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소류지 낚시 정말 음, 상당히 어, 운치도 있고 뭐 재미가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아주 뭐 재미있게 보낸 하룻밤인 것 같고요. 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뭐 다시 한번 더 도전해 보고 싶은 곳입니다. 뭐 장마 전선이 북상한다고 해서 아 혹시 저기압골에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염려도 있었는데 뭐 다행히 뭐 밤 열한 시부터 가랑비가 부슬부슬 내려주면서 그때부터 이제 붕어의 움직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야, 느낌상으로는 정말 좋은 붕어 한 수를 뭐 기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은요. 뭐 제 어복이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곧 이제 뭐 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지금 또 뭐 아주 어, 부슬비가 어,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오늘은 좀 뭐 일찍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일찍 철수를 하고 뭐 금일 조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뭐 대를 접고 어, 대를 접으면서 뭐 혹시 모를 뭐 한 번의 입질을 뭐 더 기대하면서 어, 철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